이제 곧 여기에도 네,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. <laughs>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. <laughs> 정말이요. <laughs> 진짜 이 세상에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좀 보여드릴게요. 많이 많이 달라질 것 같은데요. 여기도 <laughs> 세상에 완전 새까만 색이었거든요. <laughs> 새까만 색이 이렇게 락스 작업을 여러 차례 하고 나니까 이게 이제 제 색깔이 좀 돌아오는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진짜 대박입니다. 완전히 막 엉망진창 막 <laughs> 새까만 애들이 이렇게 달라졌어요. 그리고 나서 네, 또 어떻게 달라지는지 좀 보여드릴게요. 요 사이는 어떻고요? 이 사이는 완전히 그냥 겹겹이 뭐라 그러죠? <laughs> 기름때. 네, 기름때를 몽땅 벗겨냈더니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. 진짜 와, 세상에 이런 집도 있구나. 네, 세상에 이런 집도 있더라고요. 네, 이 바닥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변할 것인지 제가 좀 <laughs> 다음 편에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멋있는 집을 세상에, 세상에, 아이고 세상에, 이렇게 멋있는 집을, 네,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? 여기는 이제 에어컨 줄이 이렇게 쭉 내려오고 있죠. 네, 달라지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